장애인 예술가들은 그들의 장애와 무관하게 매우 훌륭한 예술을 만들어내며 엄청난 노력과 인내를 통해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대한민국의 유명한 장애인 예술가를 소개합니다. 마림바 연주자 유용연. 지적장애가 있는 마림바 연주자이다. 어린 시절 그는 소극적인 성격에다 소음에 지나치게 민감했다. 그의 어머니는 그의 그런 점을 염려하여 음악치료를 시작했다. 처음에는 소근육 훈련에도 도움되는 피아노를 시작했지만 여전히 소음에 민감한 부분이 걱정돼 더 자극적인 것을 찾다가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드럼을 배우게 되었다. 드럼이 솔로 악기가 아니라 팀을 이뤄서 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던 중 초등학교 5학년 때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의 오디션 공고를 보고 지원해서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의 단원이 되었고 현재까지 활동하고 있다. 그는 악보를 보는 게 아니라 동영상을 부분 부분 끊어서 보며 연습한다. 소리를 듣고 음을 찾는 것이다. 다행히 기억력이 좋아 몇 번 보고 들으면 쉽게 기억한다. 타악기는 전체적인 곡의 흐름을 이해하고 파악해야 한다. 흐름을 모르면 어디에서 들어가야 할지 모르기 때문이다. 그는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에 진학하기도 하였다. 또한 그는 마림바 외에도 스네어 드럼, 타자기, 팀파니 등 여러 종류의 타악기를 연주한다. 주요 수상으로는 TJB 전국장애학생 콩쿠르 클래식 부문 대상 교육부 장관상, 경기학생 예능부문 대상 경기도 교육감상, 대한민국 장애인 예술경연대회 스페셜 K 클래식 부문 동상, 경기도 타악경연대회 대상 등이 있다. 그는 제가 연주하는 곡을 사람들이 들어줄 때가 정말 좋아요. 가슴을 울리는 북소리가 정말 좋고요 라고 말한다. 그가 속한 하트하트 오케스트라의 하트하트 재단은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정신을 바탕으로 가난하고 소외된 아동 및 가족을 섬기고자 1988년 설립된 비영리법인이다. 소외된 아동이 교육 및 문화복지 사업을 통해 사회에 통합되게 만들기 위해 실명 예방 사업과 지역개발 사업을 진행하고 있다. 장애인 인식 개선에 앞장서고 있는 하트하트재단이 진행하는 대표적인 문화복지 사업은 하트하트 오케스트라다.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합니다 라는 모토 아래 발달장애인을 중심으로 2006년 창단되어 30여 명의 단원이 오케스트라로 활동하고 있다. 발달장애인의 인정과 존중, 사회성 향상, 음악적 성장, 미래에 대한 도전을 위해 뉴욕 카네기홀, 워싱턴 케네디 센터 초청 공연 등 770회에 걸친 연주 활동을 펼치고 있다. 장애인 예술가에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